안녕하세요. 리튬코리아 대표 김민수입니다. 오늘 EPX 2.5 FL 모델입니다. 기존에 납산 드러내 있습니다. 납산 배터리를 2년, 3년마다 교체를 하셨습니다. 직원들이 타다 보니까 이 증류수 점검과 관리가 안 돼서 2년, 3년 이렇게 막 교체가 수시로 되고 냄새가 엄청 났던 배터리입니다. 뭐 사용량도 제대로 당연히 안 나오고요. 그래서 저희 리튬코리아 본사에 교체를 의뢰해 주셨는데요. 이번에 마침 저희가 새로 개발된 모델로 아예 교체를 했습니다. EPX 모델입니다. EPX 완벽하게 함까지 제대로 해서 들어왔고요. 충전구가 따로 이렇게 되어 있는 모델이 있고 충전구가 일체형인 모델도 따로 있습니다. 완벽하게 설치가 끝났습니다. 리튬코리아 본사에서 제작한 배터리고요. 모델은 48V의 EPX 2.5 모델입니다. 보시면 계기판이 외부에 따로 없습니다. 이게 한글화가 다 되어 있어서 이렇게 변경을 하시면 되고요. 전체적으로 다 한글로 되어 있습니다. 전압, 전류, 설정값 들어가도 총전압, SOC, 총전류, 배터리 잔량부터 시작해서 각 셀 전압까지 터치식으로 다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아주 좋죠. 이렇게 따로 외부에 계기판이 붙어 있고 배터리 셀이 문제가 있거나 그러면 여기 계기판에 에러가 전체적으로 발생됩니다. 그 전에 납산 배터리를 아예 드러내고 이렇게 리튬 배터리로 교체해서 아주 완벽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차체 인입 라인까지 저희가 아예 설계를 잘 해왔습니다. 기존에 납산 배터리 토대로 만들은 배터리 함이라 무게까지 완벽하게 맞췄습니다. 안정성이 뭐 검증됐고요. 실 현장에서 굉장히 많이 이용되고 있는 배터리입니다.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이렇게 기존의 배터리랑 똑같습니다. 네, 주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운행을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기존의 납산 배터리를 드러내고 리튬 배터리로 교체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저희 리튬코리아 본사에서 꼭 하셔야 됩니다. 전문성이 있는 AS 팀과 자체 제작을 하기 때문에 사후 관리든지 품질, 가격 또한 굉장히 저렴합니다. 납산 배터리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살짝 조금 높은 가격도 있지만 거의 가격은 비슷할 겁니다. 저희 리튬코리아 본사에 영업팀이나 본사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니 언제든지 문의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